아무도 없잖아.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될까?
아무도 없잖아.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될까? 도윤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반지하 방안, 낡은 기타가 살아 숨쉬는 것처럼 느껴졌죠. 저택엔 지금 도윤 혼자였습니다. 이상한 끌림은 그날따라 강렬하게 그를 붙잡았어요. 도윤은 기타 앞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손을 뻗으면 닿을 거리였죠. 그리고 그는 결국 금기를 깨버렸습니다. 아무도 몰랐어요. 그 순간 되돌릴 수 없는 일을 불러올 거라는 걸요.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행운이 가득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봄바람이 아직 차가웠습니다. 정도윤은 낡은 가방을 어깨에 메고 대문 앞에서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었어요. 28살 첫 정원사 일이었습니다. 보육원에서 자란 도윤에겐 이 일자리가 절실했죠. 초인종을 누르자 곧 관리인이 문을 열어줬습니다. 들어오세요. 도윤은 신발을 가지런히 벗고 돌길을 따라 조심스럽게 걸음을 옮겼어요. 처음 들어서는 저택은 유난히 넓었습니다. 하지만 사람 사는 온기는 느껴지지 않았죠. 정원은 널찍했지만 어딘가 방치된 느낌이었습니다. 관리인이 짧게 말했어요. 오늘은 회장님 댁 구경만 하고 가세요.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일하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였어요. 정원 한쪽 반지하로 내려가는 작은 계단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죠. 틈새로 희미한 빛이 새어나왔어요. 도윤의 발걸음이 저절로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왜일까요? 그저 낡은 창고처럼 보이는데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것 같았어요. 뒤에서 낯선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거기 가면 안 돼요. 도윤이 돌아보니 청소도구를 든 중년 여성이 서 있었어요. 이말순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가정부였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문이 열려 있길래요. 말순은 고개를 저으며 계단 쪽을 힐끗 바라봤어요. 저긴 아무도 못 들어가요. 사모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곳이거든요. 왜요? 말순은 목소리를 낮춰 말했습니다.
24년 전에요. 회장님 댁 아드님이 실종되셨어요. 그때 그 아들이 제일 아끼던 물건이 저 안에 있대요. 도윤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물건인데요? 기타요. 검은색 낡은 기타. 그 말을 듣는 순간 도윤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가슴이 조여왔어요. 그 아이는 기타를 정말 좋아했대요. 매일 밤 저 방에서 연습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죠. 유치원에서 돌아오는 길에요. 말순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그 뒤로 사모님이 저 방을 잠가버렸어요. 누구도 들어가지 못하게요. 가끔 사모님 혼자 들어가셔서 한참 계시다 나오세요. 울고 나오실 때도 있고요. 도윤은 반지하 문을 바라봤습니다. 문틈 사이로 바람이 지나가는 듯 희미한 소리가 들렸어요. 기타줄이 떨리는 것 같은 아주 작은 소리였습니다. 도윤의 왼손이 무의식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손가락이 저절로 기타 운지 모양을 만들고 있었어요. 이상했습니다. 자신은 기타를 배운 적이 없는데요. 정원사님? 말순의 목소리에 도윤은 정신을 차렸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멍했네요. 괜찮아요. 다들 그래요. 저 방은 뭔가 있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말순은 빗자루를 들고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혼자 남은 도윤은 다시 한번 그 문을 바라봤어요. 왜 그럴까요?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리웠습니다. 뭔지도 모르는데 말이에요. 잠시 후 2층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무거우면서도 절제된 리듬이었죠. 계단 너머로 윤태식 회장의 실루엣이 나타났고 그 뒤를 따라 사모님이 천천히 내려왔습니다. 회장이 도윤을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회장의 표정에 미묘한 변화가 스쳤어요. 놀람인지 당황인지 아니면 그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감정이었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 회장은 곧 평소의 무표정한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새로 온 정원사입니까? 예, 회장님. 정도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도윤은 허리를 곧게 펴고 인사했습니다. 도윤이라. 회장은 그 이름을 천천히 반복했어요. 목소리에 알 수 없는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사모님도 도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동자에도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어렸어요. 정원 관리 경험은 있습니까?
회장이 갑작스럽게 물었습니다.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어딘가 힘이 없었어요. 예, 2년 정도 했습니다. 좋습니다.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회장은 그렇게 말하고는 서재로 향했습니다. 사모님은 도윤을 잠시 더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저택 규칙이 몇 가지 있어요. 반지하 방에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그리고 2층 동쪽 복도도 함부로 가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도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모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부탁이에요. 꼭 지켜주세요. 그날 밤 도윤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에서 기타 소리가 계속 들렸어요. 들어본 적 없는 선율인데 왜인지 익숙했습니다. 꿈을 꿨어요. 누군가 기타를 치고 있었습니다. 작은 손, 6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의 손이었죠. 그 손가락이 현을 튕길 때마다 도윤의 가슴이 따라 울렸어요. 가까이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꿈에서 깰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도윤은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정원은 넓었지만 관리가 잘 안 돼 있었어요. 잡초를 뽑고 나무를 다듬고 꽃을 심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저택에 딸이 돌아왔어요. 윤아린, 26살, 피아노 전공으로 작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린은 정원을 지나가다 도윤을 발견했습니다. 새로 오신 분이에요? 예, 정원사 정도윤입니다. 하린은 도윤을 가만히 바라봤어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도윤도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인데 왜 그렇게 익숙한지 알 수 없었어요. 저도 그런 느낌이 드네요. 하린은 고개를 갸웃하더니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오후였습니다. 하린이 정원으로 나왔어요. 손에 악보를 들고 있었습니다. 정원사님, 혹시 음악 좋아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들어본 적은 많지 않아서요. 그렇구나. 저는 작곡을 하거든요. 요즘 곡이 안 써져서 답답해요. 하린은 벤치에 앉았습니다. 도윤도 옆에 앉았어요. 두 사람은 한동안 침묵했습니다. 그때 하린이 물었습니다. 정원사님은 비 오는 날 좋아하세요? 도윤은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예. 빗소리가 좋아요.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하린의 눈이 커졌습니다. 저도 그래요. 비 오는 날만 되면 뭔가 그리워져요. 뭔지 모르겠지만요. 도윤의 가슴이 뛰었습니다. 저도요. 설명할 순 없지만 누군가 생각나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이상한 감정이 흘렀어요. 낯설지 않은, 오히려 그리웠던 느낌이었습니다. 혹시 정원사님 왼손으로 리듬 타는 버릇 있으세요? 하린이 갑자기 물었습니다. 예. 그걸 어떻게 아세요? 저도 그래요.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왼손 검지로 톡톡 치면서 리듬을 세거든요. 도윤은 자신의 왼손을 내려다봤습니다. 맞았어요. 자신도 그런 버릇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건요. 하린이 계속 말했습니다. 저 매번 같은 꿈을 꿔요. 누군가 기타를 치는 꿈이요. 가까이 가려고 하면 항상 깨어나요. 도윤의 손이 떨렸습니다. 저도 같은 꿈을 꿉니다. 하린은 숨을 삼켰습니다. 정말요? 예. 작은 손이 기타를 치는 꿈이에요. 근데 왜 그런 꿈을 꾸는지 모르겠어요. 하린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 오빠가 있었어요. 24년 전에 잃어버렸죠. 그때 오빠는 6살이었어요. 저는 4살이었고요. 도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빠는 기타를 정말 좋아했어요. 매일 밤 저한테 기타를 쳐주곤 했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어요. 하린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그 뒤로 우리 집은 무너졌어요. 엄마는 매일 울고 아빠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저는 오빠를 잊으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안 되더라고요. 도윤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 정원사님은 가족이 있으세요? 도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6살 때 보호소에서 발견됐대요. 그 전 기억은 하나도 없어요. 제 이름도 보호소에서 지어준 거예요. 하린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6살이요? 예. 왜 그러세요? 하린은 떨리는 손으로 도윤의 손을 잡았습니다. 혹시 생일이 언제예요? 3월 17일이요. 하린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저도 3월 17일이에요. 쌍둥이에요. 오빠랑 저랑요. 도윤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쌍둥이라니요? 그날 밤 하린은 부모님께 말했습니다. 거실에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회장과 사모님은 딸의 말을 듣고 얼굴이 굳어졌어요. 하린아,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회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빠, 하지만요. 생일도 같고 꿈도 같고 버릇도 같아요. 그리고 정원사님은 6살 때 기억이 없대요. 사모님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안 돼. 희망을 가지면 안 돼. 우린 이미 너무 많이 아팠어. 엄마, 한 번만 확인해 봐요. 제발이요. 하리는 울면서 부탁했습니다. 회장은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알았다. 확인해 보마. 다음 날 회장은 도윤을 불렀습니다. 서재에서 둘만 마주 앉았어요. 정원사, 솔직히 물어보겠소? 자네 과거에 대해 아는 게 있소? 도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없습니다. 6살 이전 기억은 전혀요. 회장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혹시 검사를 해볼 의향이 있소? DNA 검사 말이오. 도윤은 놀랐습니다. 제가요? 그렇소. 우리 아들과 비교해 보고 싶소? 도윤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그날 저녁 회장은 도윤이 마신 컵을 챙겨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는 동안 저택 전체가 숨을 쉬지 못한 듯 조용했습니다. 사모님은 매일 밤 울었고 회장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리는 방문을 잠그고 나오지 않았어요. 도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원 일을 하면서도 집중이 안 됐어요. 혹시 정말 자신이 그 아들일까? 그럴 리 없을까? 생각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일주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오후였어요. 도윤은 정원 일을 끝내고 저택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발걸음이 저절로 반지하 방으로 향했습니다. 문 앞에서 멈췄어요. 가슴이 미칠 듯이 뛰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문고리를 잡았습니다. 끼. 문이 열렸습니다. 방 안은 어두웠어요. 커튼이 쳐져 있어서 빛이 하나도 들지 않았습니다. 도윤은 천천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벽을 더듬어 스위치를 찾았어요. 딸깍. 불이 켜지자 방 안이 드러났습니다. 벽에 사진 한 장이 걸려 있었어요. 회장 부부와 어린 딸, 그리고 작은 소년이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소년은 기타를 들고 있었죠. 도윤은 그 사진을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왜일까요? 그 소년이 자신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때 구석에 놓인 기타 케이스가 눈에 들어왔어요. 도윤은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케이스를 열었습니다. 낡은 기타가 나타났어요. 검은색, 먼지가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도윤은 떨리는 손으로 기타를 꺼냈습니다. 무게가 느껴졌어요. 익숙한 무게였습니다. 기타를 무릎에 올렸습니다. 왼손이 저절로 움직였어요. 손가락이 프렛을 짚었습니다. 오른손이 현을 튕겼습니다. 땡! 소리가 났습니다. 그 순간 도윤의 머릿속에 무언가가 터져나왔어요. 기억이 흘러나왔습니다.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도윤아, 잘했어. 우리 아들 기타 천재야. 아빠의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아빠가 새 기타 사줄게. 더 열심히 연습해라. 동생의 목소리도 들렸어요. 오빠, 나한테도 쳐줘. 나도 듣고 싶어. 도윤은 울기 시작했습니다. 손가락이 저절로 움직였어요. 배운 적 없는 곡인데 손끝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맡아본 적 없는 향기, 들어본 적 없는 선율인데 왜 눈물이 나는지 알 수 없었어요. 곡의 마지막 음을 누르는 순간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휘청. 도윤이 돌아보니 문 앞에 사람들이 서 있었습니다. 사모님이 입을 손으로 막고 주저앉았어요. 회장은 얼굴에서 피가 사라진 듯 창백했습니다. 하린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거 오빠가 마지막으로 치던 곡이에요. 오빠가 사라지기 전날 밤에요. 사모님이 오열했습니다. 그 기타 내가 마지막으로 닦아준 게 우리 아들 도윤이의 기타였어. 회장은 도윤을 바라봤습니다. 자네 그 곡을 어떻게 아는 거요? 도윤은 고개를 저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냥 손이 기억하고 있었어요. 회장은 주머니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어요. 종이 한 장이 나왔습니다. 친자 확률 99.99%. 회장은 그 종이를 떨어뜨렸습니다. 우리 아들, 우리 도윤이. 사모님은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도윤아, 도윤아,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내 손 놓쳤어. 하린도 울면서 다가왔습니다. 오빠, 정말 오빠야. 내가 매일 밤 꿈에서 본 사람 오빠였어. 도윤은 기타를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저는 정말 당신들의 아들인가요? 회장이 다가와 도윤을 꼭 안았습니다. 그렇소. 자네가 우리 아들이요. 24년 만에 찾았소. 도윤은 회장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사모님도 달려와 아들을 안았어요. 도윤아, 우리 도윤이 살아있었구나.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어. 하린도 오빠를 꼭 안았습니다. 오빠, 다시는 잃어버리지 말자. 절대로. 네 사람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24년 동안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부터 도윤은 정원사가 아니었습니다. 회장의 아들 윤도윤으로 돌아왔어요. 저택은 달라졌습니다. 사모님은 매일 아침 아들을 깨웠어요. 도윤아, 일어나라. 아침 먹어야지. 회장은 매일 저녁 아들과 저녁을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땠니? 하리는 매일 밤 오빠 방에 놀러 왔어요. 오빠, 나 작곡한 거 들어봐. 도윤은 기타를 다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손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어요. 한 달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거실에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도윤이 기타를 들고 앞에 섰어요. 이제 제대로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모님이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회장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리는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오빠, 같이 하자. 도윤은 기타를 잡았습니다. 손가락이 현을 짚었어요. 하린이 피아노 건반을 눌렀습니다. 선율이 흘러나왔어요. 24년간 멈춰있던 집안의 소리였습니다. 사모님은 울며 웃었고 회장은 흐느꼈습니다. 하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연주를 이어갔어요. 마지막 음이 울렸습니다. 햇빛이 거실을 환히 비췄어요. 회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돌아와줘서 고맙다. 우리 아들. 도윤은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돌아와서 행복합니다. 아버지. 가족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멈춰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 손이 기억하고 마음이 기억하고 가슴이 기억합니다. 24년이라는 시간도 그 기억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금기된 기타는 이제 더 이상 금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을 다시 이어준 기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한 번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잘 봤습니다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감동을 지인에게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으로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하루하루였습니다.